2025년 대구파티마병원은 모두가 행복한 파티마라는 경영 목표 아래 비전 2025의 마지막 한 해를 시작하였습니다. 대구파티마병원의 2025 활동 영상을 다음 순서와 함께 보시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핵심 가치 양질의 진료 활동 모습입니다. 1월에는 나미비아 수녀님의 방문 연수가 있었으며 2월에는 호스피스 최우수기관으로 선정과 제18회 전임의 수료식을 개최하였습니다. 3월에는 울릉군과 협력하여 연중 의료진을 파견했으며 김영진 의무부장은 표창장을 수상하였고 병리과 변정섭 과장은 해외학회 발표를 하였습니다. 조영호 과장은 동원연구비를 수상하였고 2025년 신임 전문의 교육도 실시하였습니다. 4월에는 아시아 최초로 트루빔 4.1을 도입하였고 정형외과 조영호 과장은 최우수 논문상을 수상하였습니다. 5월에는 의료관광 우수유치기관으로 선정되었으며 지역민 대상 KBS 공개 건강강좌를 개최하였습니다. 조재경 과장은 해외 연수 중 학회 발표를 하였고 김영진 의무부장은 아이 건강 특강을 실시하였습니다. 6월에는 감염병 대응 관계기관 교육훈련을 실시하였으며 7월에는 포괄 2차 종합병원에 선정되었습니다. 7월 2일에는 개원 69주년 기념식을 개최하였으며 8월에는 경북병원 대상 임상실무교육을 실시하였고 이민영 과장은 지역부모 대상 소아발달 특강을 진행하였습니다. 9월에는 캄보디아 의사의 류마티스내과 연수가 있었고 비뇨의학과는 우수비뇨내시경실을 인증받았습니다. 10월에는 질병관리청장으로부터 표창을 받았으며 AO 트라우마 fellowship을 2회 진행하였고 탄자니아 의사가 방문해 연수를 실시하였습니다. 11월에는 협력의료기관 초청을 날을 개최하였으며 암환자의 관리라 방사선 치료 공개 강좌도 진행하였고 신장내과 40주년 혈액투석 50만회 달성 기념식도 개최하였습니다. 비전 2025를 효과적으로 실행하기 위해 2021년부터 이어져온 추진단 정례회의가 11월 26일 22차 회의를 끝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12월에는 심폐소생술위원회 발족 10주년 기념식과 제21회 QA 경진대회를 개최하였으며 국제진료센터 개설 15주년 기념식이 개최되었습니다. 경북 공공의료성과대회에서는 최우수기관 및 감사패를 수상하였습니다. 한 해 동안 의료진은 방송에 출연하여 시청자 대상 건강강좌를 진행했으며 적정성 평가에서는 6개 항목에서 1등급을 획득하였습니다. 두 번째 핵심 가치 생명존중 활동 모습입니다.
2월에는 세계병자의 날 기념 병실 방문이 있었으며 사랑의 헌혈 캠페인도 진행하였습니다. 3월부터 환경보호 캠페인을 실시하고 4월에는 부활절을 기념하여 병실을 방문했습니다. 5월에는 파티마 어린이날을 개최하였고 암성 통증을 위한 통증 캠페인을 진행하였습니다. 6월에는 환자 안전 문화를 개선하고자 워크숍을 개최하였고 7월에는 생명사랑 생명주간 축제를 개최하여 자원순환가게 에코샵을 원내에 오픈하고 제3회 이념왕을 찾아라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9월에는 환자안전 캠페인과 더불어 장학퀴즈로 구성된 환자안전의 날도 개최했습니다.
7에서 10%. 정답입니다.
11월에는 불우이웃 돕기 자선바자회를 진행하였으며 손위생, 손샤인을 주제로 감염관리의 날도 진행했습니다. 12월에는 유행성 감염병 대응 모의훈련을 실시했으며 성탄을 기념하여 병실을 방문해 선물을 전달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외에도 환자 안전을 위해 워크라운드를 분기별 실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세 번째 핵심 가치, 그리스도교적 공동체 활동 모습입니다. 3월에는 파티마 환대 이벤트를 진행하였고 4월에는 직원 사순피정과 경북 산불 피해 지원 성금 4,375만 원을 기부하였습니다. 5월에는 파티마 오이데이 행사와 제54회 성모의 밤을 진행하였습니다. 6월에는 창원 파티마병원과 합동 워크샵을 진행하였고 마일리지 우수 직원들의 필리핀 해외연수를 실시하였으며 복자성당과 진목정 성지로 성지순례를 다녀왔습니다. 10월에는 대구시 의사회 체육대회에 참가하였고 군의 사과대출 행사를 진행하였으며 동티모르 장관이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11월에는 근로자 보호 협약식을 하였고 푸친 포교 베네딕토 수녀회 한국 진출 100주년을 기념하여 독일에서 로잔 오켄 총장이 직원들이 환대 속에 병원을 방문하기도 하였습니다. 나눔 활동으로 직원들이 모은 연탄 나눔 성금과 바자회 수익금으로 기부금을 전달하기도 하였습니다. 12월에는 성탄 트리 및 부유 점등식을 개최하였고 대구교구청에서 직원 대림 피정을 진행하였으며 대구 창원 파티마병원 합동 워크숍을 본원에서 실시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지역 아동을 위한 소원나무 선물을 전달하였으며 성탄을 맞아 직원들이 참여하는 성탄 축하제를 개최하였습니다.
2025년에는 한마음 가을운동회를 대신하여 부서 연대성 증진활동을 진행했습니다. 다양한 부서들이 연대하여 함께 활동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격월로 야간 근로자를 위한 야심찬 프로젝트와 이주노동자 무료검진을 3차례 실시하였습니다. 학생 대상 과학체험 행사를 2회 진행하였으며 상반기에 10명의 직원이 세례를 받았고 하반기에는 7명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파티마 가족 응원 이벤트로 푸드트럭을 이용하여 커피와 간식을 제공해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며 영양팀에서는 셰프데이를 준비해 맛있는 식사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책임있는 관리 활동 모습입니다. 1월에는 2명의 약사가 전문약사를 취득하였으며 2025년 부서 운영계획 발표를 진행했습니다. 3월에는 제17대 김병호 위무원장의 취임과 승진자 및 직책임용자에 대한 교육이 진행되었습니다. 4월부터는 사내 강사가 참여하는 직위교육이 진행되었으며 5월에는 국제간호사의 날 기념하여 파티마 간호주간 행사를 지냈습니다. 6월에는 전문의를 대상으로 연수교육을 진행하였으며 7월에는 상반기 부서 운영 실적 및 하반기 계획 발표가 있었습니다. 8월에는 팀장과 UM이 참여하는 직책교육과 환자경험 개선팀 10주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11월에는 중간관리자 워크숍을 개최해 함께 고민하고 단합하는 시간을 가지기도 하였으며 한국의료질향상학회 학술대회에서 구연발표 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12월에는 간호사 경력개발제도 승단식이 있었으며 대구수녀원 베네딕토 영성관에서 전문의 워크샵을 진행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직원들은 외부기관으로부터 많은 수상과 표창을 받기도 했습니다. 2025년 대구파티마병원 공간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1월에는 인증의 벽을 1층에 만들었으며 2월에는 92병동 리모델링을 완료하여 호스피스 완화의료센터 병동이 기존 서관 5층에서 9층으로 이전하게 되었습니다. 4월에는 82병동 리모델링을 완료하여 쾌적한 환경에서 1인실 2개, 4인실 8개의 총 32개 병상을 갖춘 공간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5월에 두 번째 이념의 벽을 설치하였고 콜센터가 리모델링되어 이전하였습니다. 6월에는 본관 지하 1층을 리모델링하였으며 72병동이 1인실 5개와 4인실 7개, 총 33개의 병상으로 리모델링되었고 수술 지원하는 라파엘동이 만들어졌습니다.
7월에는 제2주차장이 증축되었으며 9층에는 의료진 연구동인 안토니오동이 시설되었습니다. 주차장 앞 성모동산도 리뉴얼되었습니다. 같은 달 62병동도 리모델링되어 서관병동 리모델링을 이어갔습니다. 9월에는 루카동 평화동이 리모델링 완료되었으며 평화동으로 적정진료비 관리팀과 전산정보팀이 이전하였습니다. 10월에는 11개의 일반 병상과 1개의 음압격리, 1개의 격리실을 갖춘 신경외과 중환자실 리모델링을 완료하였으며 초음파실을 확장 이전하여 쾌적한 검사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11월에는 111병동을 리모델링하여 1인실 2개, 4인실 7개, 총 30병상으로 구축하였으며 전력시설물을 개선하여 전력을 확보하였습니다. 동관로비에는 개원 70주년 기념 초전시 공간을 조성하였으며 3단계로 구성된 수술실 리모델링 중 1단계를 완료하여 음압격리 수술실 2곳이 포함된 총 8곳의 수술실을 리모델링하여 오픈하였습니다. 12월에는 101병동을 4인실 3개, 1인실 2개, 임종실로 구성된 호스피스 완화의료병동으로 리모델링하였으며 의국과 당직실도 배치하였습니다. 외과 개중환자실은 3층으로 리모델링 이전하였으며 9병상에서 11병상으로 증설되었습니다. 산부인과 외래는 리모델링을 통해 쾌적한 환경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이외에도 CT실 증설과 함께 신규 CT를 추가로 도입하여 환자들이 편리하게 검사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활동 영상을 보셨습니다. 2025년은 총 16번의 축복식과 함께 병원 곳곳에 축복이 깃든 한 해였습니다. 하나하나의 축복식은 단순한 행사가 아니라 우리가 지나온 시간과 앞으로 나아갈 길을 함께 되새기는 의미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축복의 시간 뒤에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병원의 미래를 위해 끊임없이 고민하며 멈추지 않았던 변화의 노력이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선택과 도전의 순간마다 우리는 더 나은 내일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갔고 그 과정은 언제나 순탄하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책임을 다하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까지 병원을 지켜온 직원 여러분의 헌신과 노고가 있었기에 이 모든 변화와 성장은 가능할 수 있었습니다. 환자를 향한 진심, 동료를 향한 배려, 그리고 병원의 미션을 실천하려는 마음이 모여 이 한 해의 축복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헌신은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이 되었고 그 마음은 앞으로의 시간 속에서도 파티마를 밝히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70주년을 맞이하는 2026년, 우리는 2030년을 향한 새로운 출발을 위해 다시 한번 도약합시다.